오늘은 글씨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글씨를 예쁘고 바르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글자에는 글자의 자형, 글자의 형태가 있습니다. 기울어진 세모형도 있을 수 있고요. 바른 세모형도 있을 수 있고 마름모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형태에 따라서 어떻게 써야 예쁘게 바르게 잘 써지는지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가라는 글자가 있는데 이 형태는 기울어진 세모형입니다. 지금 이 모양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한번 기울어진 세모형을 먼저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가를 어떻게 써야 예쁘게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여기에 숫자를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숫자를 적었는데 기역이라는 글자는 일 번과 삼 번에 위치해 있죠. 그러면서 이 가운데 줄, 이 줄에 맞게 벽에 기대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기역자를 비스듬하게 쓰는 겁니다. 그 다음 모음 아, 모음 아는 이 번과 사 번 영역에 약간 삐침을 하고 힘을 주어서 그대로 내리다가 마지막에는 힘을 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줄에 이렇게 옆으로 약간 작게 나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써볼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영역이 있을 때, 아, 방이라고 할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방이 있을 때 일 번과 삼 번 방의 이 벽 쪽의 기역을 약간 비스듬하게, 그 다음에 이 번과 사 번 방에 맨 위에서는 약간 비스듬하게 삐침을 하고 그 다음에 힘을 주어서 내리다가 약간 힘을 빼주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에 옆으로 조금 내주는 거. 다시 한번 가를 써보겠습니다. 일 번과 삼 번 방에 가.
그 다음에 이 번과 사 번 방의 한 가운데에 삐침을 하고 마지막에는 힘을 조금 빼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옆으로. 자, 이 모양은 기울어진 세모 형태라고 말했죠. 기울어진 세모 형태는 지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기울어진 세모 형태. 지금 여기 가라는 글자를 썼습니다. 너도 마찬가지고 랴, 려, 미 모두 다 기울어진 세모 형태입니다. 미까지 기울어진 세모형, 글자의 자형이 기울어진 세모형입니다. 이번에는 나라는 글자를 써보겠습니다. 니은이 여기 가운데 줄이 점선이 있는데 니은이 일 번 방과 삼 번 방에 크지 않도록 여기에 벽이 있다 생각하는 느낌으로, 근데 마지막에 약간 비스듬하게 올라갔잖아요. 여기 올라간 거는 왜 그러냐 하면 모음이 오는데 모음과 좀 더 가까워지려고 약간 비스듬하게 올라가는 겁니다. 삐침을 하고 한가운데에 마지막에는 힘을 빼고 그 다음에 옆으로 조금. 한 번 더 나를 써보겠습니다. 니은이 여기에서 시작해서 약간 비스듬하게 올라갑니다. 그 다음 삐침을 하고 한가운데에서 힘을 주어서 내리다가 마지막에는 힘을 빼줘요. 그 다음에 옆으로 약간. 이번에는 다를 써볼까요? 다. 대하가 말 아니고 다를 써보겠습니다. 디귿을 여기 가운데 세로선 여기가 벽이 있다 생각을 하고 디귿. 그 다음에 이거를 약간 조금 더 길게 비스듬하게 올려서 씁니다. 디귿. 그 다음에 삐침을 하고 한가운데에 힘을 주어 내리다가 마지막에는 힘을 뺍니다. 그 다음 옆으로. 여기 이 부분에서 만난다 그런 느낌으로 쓰면 좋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 약간 가운데 선을 넘어왔는데 그래도 상관없어요. 이런 식으로 곧 만날 것 같다. 하지만 만나지는 않는다. 가까워지고 있다. 그런 느낌으로 쓰면은 아주 좋아요.
니은, 디귿 이렇게 쓰면 좋습니다. 리을을 한번 써볼까요? 리을은 여기 벽이 있다 생각하고 리을 이렇게 쓰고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약간 올라가는 게 좋다고 방금 말했죠. 이런 식으로 리을은 이렇게 쓰면 좋아요. 그 다음에 삐침을 하고 한가운데에 길게 힘있게 내리다가 마지막에는 힘을 빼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곧 만날 것 같다 그런 느낌으로 써주면은 좋아요. 그럼 비교를 한번 해보죠. 만약에 여기를 만나지 않는다 느낌으로 니은을 쓰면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니은을 그냥 이렇게 씁니다. 디귿도 이렇게 써보죠. 만난다 그 느낌 하지 않고 그냥 써보는 겁니다. 리을도 마찬가지로 만난다 그 느낌 없이 그냥 쓰는 겁니다. 음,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써도 틀린 글자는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말한 것처럼 만난다 느낌을 가지고 쓰면 좀 더 예쁜 글자가 나온다는 겁니다. 나는 이렇게 쓰고 싶어 하더라도 한번 이렇게 써보세요. 그러면 글자의 형태가 훨씬 예쁩니다. 자, 미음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미음. 미음은 여기 가운데 선 벽이다 생각하고 넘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미음. 자, 지금 제가 쓴 게 약간 위아래로 길쭉한 느낌이 들지요. 자, 여기 봅시다. 위아래로 약간 길쭉한 느낌이 들지요. 왜냐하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글자가 길기 때문입니다. 그거에 맞추기 위해서 여기에서 이 형태로 맞춰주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약간 길쭉하게 써주는 게 좋아요. 삐침을 하고 한가운데에 힘있게 내려오다가 마지막에 힘을 뺍니다. 마. 그럼 만약에 위아래로 길쭉이 안 쓰고 그냥 네모 반듯하게 쓰면 어떤 느낌이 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글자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런데 형태 어울리게 쓰느라고 약간 위아래 길쭉하게 썼습니다. 자, 조금 어려운 글자 바를 써보겠습니다. 바는 비읍을 쓸 때 이렇게 써야 합니다. 비읍만 써보도록 할게요. 비읍을 자, 비읍만 쓸 때 비읍을 삐춤, 삐쳐서 내리고 삐쳐서 내리고 이렇게 연습을 했었죠. 그런데 여기 높이하고 여기 높이를 비교해 보면 오른쪽이 약간 더 높아요. 그렇게 쓰면 더 바르고 예쁜 글씨가 됩니다. 자, 비읍을 한번 여기에 써보겠습니다. 비읍. 비읍도 마찬가지로 여기 벽에 기대는 것처럼 쓸 거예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위아래로 길쭉하게 쓸 겁니다. 자, 삐쳐서 내리고 좀 더 키가 높다 그랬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아는 똑같은 형태로 힘 주어서 내리다가 힘을 뺍니다. 이런 식으로 쓰면 예쁜 글자가 나와요. 만약에 이렇게 쓰지 않고 그냥 높이가 같게 쓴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 이것도 틀린 글자는 아닙니다. 이렇게 쓰면 좀 더 정성 들여서 쓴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자, 시옷이 들어간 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사. 사는 시옷을 여기 벽에 넘어가지 않도록 쓸 거예요. 자, 약간 삐쳐서 이렇게 내리고 시옷을 이 방향을 이렇게 내려줘야 돼요. 이렇게 올리면 안 됩니다. 시옷을 이런 식으로 내려서 써야 해요. 이렇게 쓰면 됩니다. 한 번 더 써볼까요? 시옷, 시옷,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시옷, 이렇게, 이렇게. 자, 삐쳐서 아를 쓸 때는 삐쳐서 아, 삐쳐서 힘있게 내리다 힘 빼고 이런 식으로 사를 쓰면 좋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할게요.